라이트 쎈 천백사십구 번 해설하겠습니다. 칠백이십의 양의 약수 중에서 짝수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먼저 칠백이십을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죠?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 일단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팔은 이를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십은 또 이를 몇 개 가지고 있어요? 합쳐서 이는 몇 개? 네 개. 그 다음에 구에서 삼이 몇 개? 그 다음에 오가 몇 개? 한 개. 그래, 그래서 소인수분해 끝났어요. 그죠? 자, 그럼 소인수분해 끝났는데 이 녀석의 약수 중에서 뭘 구하래요? 짝수를 구하래요. 약수 중에서 짝수. 짝수라는 건 이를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되고 두 개 가져도 되고 세 개 가져도 되고 네 개 가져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차라리 전체 약수의 개수에서 홀수인 약수만 빼주면 되지 않을까요? 오, 그게 훨씬 쉽겠네요. 자, 그래서 전체 약수의 개수 따로 한번 구해봅시다. 전체 약수의 개수. 자, 그러면은 우리 소윤이가 전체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하는지 설명 좀 해보자. 어. 아우, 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약수의 개수가 얼마 나와요? 서른 개가 나오죠. 맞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홀수인 약수를 내가 개수를 구할 거예요. 홀수인 약수의 개수. 자, 약수가 홀수가 되려면 그 약수는 절대로 이를 단 하나라도 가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삼이라는 인수와 오라는 인수가 만들 수 있는 약수들만 구하면 되네. 자, 삼이라는 인수가 만드는 약수 몇 가지 있고요. 세 가지 있고요. 오라는 인수가 만든 약수 몇 가지 있어요? 두 가지 있었죠. 그렇게 해서 예, 홀수인 약수는 전체 몇 개가 있구나? 여섯 개가 있구나. 그럼 우리가 찾고 있는 짝수인 약수는 삼십 마이너스 육 하니까 몇 개가 됩니까? 스물네 개가 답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네. 일종의 여사건을 이용하는 문제였구나. 정리하세요.